야, 이건 뭐야? ASMR 쫀득크림면 CU에서 파는 편의점 전용 컵 스타일로 즐기는 ASMR 쫀득크림면 편의점 전용 제품인가봐요, 여러분들. 그래서 한번 오늘 독특하게 맛보고 싶어서 꾸덕꾸덕 ASMR 쫀득크림면 요리수가 들어있대, 여러분들. 그래서 한번 구매해본 그런 제품인데.
안녕하세요. 맛볼라고TV의 푸드안테나를 펼쳐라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리뷰해볼 제품은 ASMR 쫀득크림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가자연면이라고 해가지고 CU 편의점 가시면은 편의점 전용 제품으로 이렇게 즐길 수 있는 그런 컵 스타일의 뭐 숙면 제품이야, 여러분들. 그냥 컵라면 같은 뭐 그런 형식의 컵 용기에 들어있는 그런 스타일로 들어있는 제품, 이렇게 냉장 보관할 수 있고요. 306g에 490칼로리 숙면 살균 제품으로 2분 1000와트 기준입니다. 그 다음에 요리수가 들어있다. 이제 물이 이제 들어있다 이런 얘기겠죠. 이렇게 보시면은 용기, 면, 건더기 뭐 이런 것들 동봉되어 있는 것을 넣어준 다음에 우유를 요리수 대신 우유를 넣어주면 조금 더 맛있게 고소하게 즐길 수 있고, 조리 후에 치즈가루 뿌려주시면 돼. 전자레인지에다가 2분에서 2분 30초 넣어주시면 되고, 나트륨이 770g에 트랜스지방 없고요. 탄수화물이 91g에 28%, 콜레스테롤 5mg 2% 들어있고, 기본적으로 나트륨 양이나 이런 것들이 듬뿍 들어있진 않네. 이렇게 들어있네. 인데 간편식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요리수가 이제 물이 이렇게 아예 들어있네. 분말 스프 들어있고, 어우 뭐가 이렇게 듬뿍듬뿍 막 들어있어. 건더기 스프도 들어있고, 조리 다 된 다음에 뿌려 먹는 치즈 파우더 이렇게 들어있어. 와, 뭐 이렇게 듬뿍 들어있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요거 이렇게 치킨 치즈 파우더 빼고 다 집어 넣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전자레인지에다가 돌려주시면 돼. 자, 건더기 스프 넣어주시고, 야, 물을 쫙 부어. 자, 여러분들 여기 조리법대로 해가지고 가져와 봤습니다. 여러분들 ASMR 쫀득크림면 2분 30초만 이렇게 데우라 그러는데도 이게 면이 앞뒤로 이렇게 잘 했던 것보다 잘 익질 않아. 그래서 중간에 이렇게 빼가지고 면을 다시 한번 뒤집어가지고 비빈 다음에 다시 한번 이렇게 살짝 또 데워야지 되는 그런 형식으로 또 해주셔야 돼. 치킨 파우더 뿌려주고 다시 한번 살짝 이제 비벼가지고 크림 파스타 우동 그런 느낌의 쫀득크림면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 진짜 이게 지금 만져본 느낌은 진짜 쫀득쫀득한 그 우동 면발의 그 느낌이 느껴져요, 여러분들. 자, 그러면 한번 ASMR 쫀득크림면 한번 맛을 볼게요, 여러분들. 자, 면발이 엄청 쫀득쫀득하네. 요 치즈 파우더를 넣으니까 확실히 야, 짭조름한 맛이 치즈의 그 고소함과 느껴져. 근데 굉장히 우동면이 아주 면발적인 식감이 생각보다 이렇게 뭐 크게 이렇게 맛있다 뭐 그런 느낌은 아니야. 그리고 이제 우리가 크림 우동 같은 그런 느낌들 있잖아요, 여러분들. 익숙하게 이렇게 느껴진다. 여러분들. 안에 이제 버섯 같은 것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 짭조름한 그게 감칠맛 있게 이렇게 딱 느껴져서 약간 매운맛도 좀 나긴 나요, 여러분들. 네.
유탕면이나 이런 것들로 즐기는 거하고 다르게 간편하게 그냥 우동면을 번거롭지 않게 크림 파스타 우동 형식으로 이렇게 좀 면발을 좀 굵게 해서 그 쫀득한 식감을 강조시킨 그런 크림 분말의 아주 진한 풍미와 치즈의 그 고소한 맛, 이런 것들을 동시에 느낄 수 있게끔 맛을 낸 뭐 그런 제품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맛보시면 딱 좋을 만한, 좀 그렇네. 맛을 기대하고 이렇게 맛보시는 것보다는 그냥 식감과 소리에 쫀득 크림면이 아닌가. 여러분들도 한번 기회 되시면 맛보시고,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그냥 뭐 이런 투움바 스타일의 또 파스타면 이런 것들로 굉장히 다양한 라면이나 면 종류들이 나오니까 그걸로 맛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예, 요거는 뭐 가격 대비 뭐 그다지, 그냥 이색적이고 특이하고 그냥 재미 호기심에 있는 분들만 직접 맛보시고 느껴보시고, 그렇지 않은 분들이면 굳이 뭐 돈 주고 사 먹을 만큼 뭐 이렇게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뭐 그런 맛까지는 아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맛볼라고TV의 푸드안테나를 펼쳐라 라면 어디까지 먹어봤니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